부동산 시황센터입니다. 한 주간 부동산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12월 전국에서 약 3만 8천여 가구가 청약 접수를 받습니다. 특히 서울은 단군 이래 최대 재건축으로 꼽히는 둔촌주공 아파트 자리에 들어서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분양하면서 올해 월별 기준으로 최대 물량이 쏟아집니다. 10월 말 지방 미분양 주택은 3만 9,605가구로 전국 미분양 물량의 약 84% 비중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대구광역시는 17개 시도 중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아파트값이 하락세를 지속하는 가운데 지역 내에서 아파트 시세를 이끄는 대장주 아파트 가격도 급격히 빠지고 있습니다. 금리 인상 기조와 내년 주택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에 실수요자들이 쉽사리 움직이지 않는 가운데 건설사들이 계약금 인하와 중도금 이자 지원 등 다양한 혜택으로 미분양 막기에 만전을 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부동산 주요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12월 전국에서 약 3만 8천여 가구가 청약 접수를 받습니다. 특히 서울은 단군 이래 최대 재건축으로 꼽히는 둔촌주공 아파트 자리에 들어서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분양하면서 올해 월별 기준으로 최대 물량이 쏟아지는데요. 자세한 내용 김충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겨울철 비수기인 12월 때 아닌 밀어내기 분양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건설사들이 미분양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가파른 집값 하락과 기준금리 인상으로 내년 분양시장이 더욱 악화할 것으로 전망, 분양 일정을 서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전국 미분양 주택은 계속 증가 추세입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 10월 말 기준 전국 미분양 주택은 전월보다 13.5% 증가한 총 47,217가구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6개월 연속 증가세입니다. 이 가운데 청약 접수 물량은 오히려 늘고 있습니다. 리얼투데이에 따르면 12월 전국에서는 임대를 포함해 55곳 57,588가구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이 중 일반 분양 물량으로 38,449가구가 공급됩니다. 이렇게 건설사들이 분양 물량 공급을 서두르는 것은 내년 분양시장의 흐름이 더 좋지 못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어서입니다.
특히 가파른 금리 인상 흐름이 지속되면서 추가 손실을 방지하고 자금 확보에 나서야 하는 점도 한몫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건설 입장에서는 계속 사업을 미루게 되면은 미루는데 또 발생하는 그런 금융 비용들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좀 장기적으로 팔 생각을 감안하고 그렇게 해서 지금 연말에 지금 분양을 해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형적인 비수기에도 건설업계가 고육지책으로 분양에 돌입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뉴스토마토 김충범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방 규제지역 전면 해제에도 미분양 물량은 계속 쌓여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1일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 10월 말 지방 미분양 주택은 39,605가구로 전국 미분양 물량의 약 84% 비중을 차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들어 지방 미분양 물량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16,202가구에서 올해 1월 20,402가구, 9월에는 33,791가구로 3만 가구를 돌파했으며 10월에는 4만 가구에 근접했습니다. 올 하반기 정부가 규제지역 해제에 속도를 냈지만 효과는 미미하다는 분석입니다. 앞서 국토교통부는 지난 7월 지방 투기과열지구 6곳과 조정대상지역 11곳을 해제한 데 이어 9월 말 세종 외의 모든 지방의 조정대상지역 지정을 풀었고 지난달에는 세종도 규제지역에서 벗어났습니다. 특히 대구의 경우 10월 미분양은 10,830가구로 17개 시도 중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청약 경쟁률도 저조한데요. 부동산 R124에 따르면 올해 대구 전체 청약 경쟁률은 0.45대 1로 유일하게 소수점 단위를 보였습니다. 아파트값이 하락세를 지속하는 가운데 지역 내에서 아파트 시세를 이끄는 대장주 아파트 가격도 급격히 빠지고 있습니다. 월간 KB주택시장 동향에 따르면 지난 14일 기준 KB 선도 아파트 50 지수는 94.52로 전월 대비 3.14% 떨어졌습니다. 지난 10월보다 하락률이 1.39%포인트 커진 것으로 관련 집계를 시작한 2009년 1월 이후 월간 기준 최대 낙폭입니다. 최근 재건축 호재로 인해 아파트값 반등을 기대했던 단지들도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서울 강남구 대치동에 자리한 은마아파트 전용 면적 84제곱미터는 지난 1일 23억 5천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같은 평형대가 지난 5월 27억 원에 거래됐던 점을 고려하면 3억 5천만 원 저렴한 수준입니다. 서울뿐 아니라 지방광역시 대장주 아파트 단지도 하락거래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부산 해운대구 재송동에 자리한 더샵 센텀파크 1차 전용 면적 100제곱미터는 지난 9월 11억 8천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같은 평형대는 지난해 5월 15억 7천만 원에 최고가 거래된 이후 하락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에서 집을 매도하는 사람은 꾸준하지만 매수하려는 사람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높은 가격 수준을 유지하던 지역 대장주 아파트값도 빠지고 있다는 업계의 분석입니다. 최근 부동산 경매 시장이 급속도로 얼어붙고 있습니다. 주택시장의 침체로 실거래 가격과 낙찰 가격의 갭이 줄었고 추후 가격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사라지면서 경매 시장의 매력도 자체가 떨어졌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법원 경매 전문기업 지지옥션에 따르면 10월 서울 아파트 낙찰률은 17.8%로 집계됐습니다. 낙찰률이란 경매 진행 물건 중 낙찰받는 비율을 의미하는데 총 107건의 경매가 진행된 가운데 이 중 19건만 낙찰됐습니다. 감정가 대비 낙찰가 비율을 뜻하는 낙찰가율 흐름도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난 10월 낙찰가율은 88.6%로 전월 대비 1.1%포인트 내리며 올해 들어 가장 낮은 수준을 보였습니다. 평균 응찰자 수도 2.58명으로 역대 가장 적었습니다. 경매시장은 지난해만 해도 저렴한 가격에 아파트를 낙찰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부각되며 호황을 누렸지만 고금리 기조가 지속되고 기존 아파트값 하락세가 두드러지면서 이처럼 시세 대비 높은 감정가를 기록한 물건의 가치는 급격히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부동산 경착륙 경고음이 커지면서 주택 분양 시장도 빠르게 냉각되고 있는 가운데 건설업계의 발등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금리 인상 기조와 내년 주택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에 실수요자들이 쉽사리 움직이지 않는 모습인데요. 이에 건설사들은 계약금 인하부터 중도금 이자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을 내걸고 미분양 막기에 만전을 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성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에 금리 인상 여파가 더해지면서 수도권 분양시장의 할인 마케팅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서울 구로구 오류동의 한 분양 아파트는 지난 8월 청약 접수 당시 간신히 모집 가구 수를 채웠지만 무더기 미계약으로 현재 선착순 분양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도금 무이자에 1,000만 원 이상의 발코니 확장 비용을 받지 않는 데다 계약 후 한 달 이내 현금 3천만 원을 지급하는 파격적인 혜택을 내걸었습니다. 대형 건설사가 짓는 주거시설도 예외는 아닌데요. 경기도 파주 운정신도시에 들어서는 한 오피스텔은 분양가를 2억 원 이상 내렸습니다. 이처럼 주택사업자들은 큰 출혈에도 미분양을 피하고자 고육지책을 쓰고 있습니다. 집값 하락 전망과 높은 금리에 수요자들이 분양시장에 고개를 돌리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는 게 분양업계의 설명입니다. 분양뿐만 아니라 입주시장에도 할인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2, 3년 전 청약을 받은 수분양자들이 입주하는 시점에 잔금을 치르기 위해 전세 가격을 저렴하게 내놓고 있습니다. 새 아파트 입주가 한창 이뤄지고 있는 인천 검단 신도시에서는 전세 가격 1억 원대 아파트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주택시장 심리가 반등하기에는 시장 여건이 좋지 않고 또 금리 변수 등 악재가 많이 남아서 당분간 이런 상태는 지속될 것 같아요. 또 매매와 전세 시세도 상당 부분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분양 그리고 또 세입자를 구하는 부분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불과 1년 사이 차갑게 식은 주택시장, 한동안 한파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뉴스토마토 김성은입니다.
지금까지 한 주간 부동산 주요 뉴스였습니다. 이어서 다양한 지표를 통해 부동산 시황을 살펴보는 부동산 위클리 시황입니다. 김현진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토마토 김현진 기자입니다. 지표를 토대로 부동산 시장의 주요 흐름을 분석하는 위클리 시황입니다. 부동산 시장의 수요가 급격히 얼어붙으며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 모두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부가 시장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규제 완화 방안을 발표하고 있지만 효과를 보기는 어려운 상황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내용 수치로 살펴보겠습니다. 11월 4주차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은 0.56% 하락하며 전주 하락폭보다 0.06%포인트 확대됐습니다. 이번 주 수도권 아파트 매매 가격은 0.69% 떨어졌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0.56% 하락했습니다. 계속되는 기준금리 인상 기조와 부동산 가격 하락 장기화에 대한 예상으로 시장의 관망세가 지속되고 있으며 매도자와 매수자 간 가격 인식 차이로 인해 급매물만 간헐적으로 거래가 이루어지는 등 지난주 대비 하락폭이 확대됐습니다. 자치구별로 보면 강북 지역에서는 도봉구가 방학동과 창동 대단지를 중심으로 0.99% 하락했습니다. 노원구는 하계동과 중계동 구축단지 위주로 0.95% 떨어졌습니다. 강북구는 미아동 대단지 위주로 0.87% 떨어졌고 은평구는 불광동과 진관동, 응암동 중심으로 하락폭이 확대되며 0.7% 하락했습니다. 강남 지역에서는 금천구가 시흥동과 독산동 주요 단지를 중심으로 0.61% 떨어졌습니다. 영등포구는 신길동과 여의도동이 하락을 견인하며 0.58% 하락했습니다. 강동구는 암사동과 강일동, 고덕동 주요 단지 위주로 0.58% 떨어졌고 강서구는 가양동과 등촌동, 구축단지를 중심으로 매물 및 거래 가격이 하락하며 0.51% 하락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0.71% 하락했습니다. 높은 금리 부담과 경기 침체 영향 등으로 거래 절벽이 지속되고 급매물도 추가적으로 가격이 하향 조정되는 등 전주 대비 하락폭이 확대됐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광명시는 일직동과 철산동 준신축과 하안동 재건축 단지 위주로 1.46% 떨어졌습니다. 고양 덕양구는 행신동과 화정동 주요 단지 위주로 0.142% 하락했습니다. 부천시는 중동과 상동, 소사본동 대단지 위주로 1.11% 떨어졌습니다. 의왕시는 급매거래 영향이 있는 학의동과 포일동 구축단지 위주로 1.19% 하락했습니다. 인천은 0.94% 하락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연수구가 송도동과 옥련동, 연수동 위주로 1.11% 떨어졌습니다. 부평구는 삼산동과 십정동, 구산동 위주로 1.03% 하락했습니다. 서구는 신규 입주 물량인 영향이 있는 가정동과 성남동, 원남동, 마전동 위주로 0.98% 떨어졌습니다. 남동구는 구월동과 서창동, 논현동 대단지 밀집지역 위주로 0.98% 하락했습니다. 수도권의 지방은 0.43% 하락했습니다. 이중 5대 광역시는 0.54% 하락했습니다. 대전은 0.62% 떨어졌습니다. 자세히 보면 유성구는 승강동과 관평동 구축단지 중심으로 1% 하락했습니다. 중구는 목동과 문화동 위주로 0.46% 떨어졌습니다. 대구는 0.57% 떨어졌습니다. 수성구가 만촌동과 범어동 주요 단지 위주로 0.78% 하락했습니다. 달성군은 다가읍과 유가읍 위주로 매물이 쌓이며 0.75% 하락했습니다. 북구는 극우동과 칠성동 위주로 0.54% 떨어졌습니다. 세종은 0.77% 떨어졌습니다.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이 지속되며 보람동과 한솔동 위주로 하락폭이 확대됐습니다. 다음으로 전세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전국 아파트 주간 전세 가격은 0.69% 하락했습니다. 수도권은 0.95% 하락하며 전주 하락폭보다 0.14%포인트 확대됐습니다. 서울은 0.89% 하락했습니다. 지속적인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한 대출이자 부담으로 전세 수요가 월세로 변경하고 기존 매매 매물이 전세 전환도 진행되는 등 매물 적체가 심화되는 가운데 하락거래와 매물 가격 하락 조정이 꾸준히 진행되며 지난주 대비 하락폭이 확대됐습니다. 자치구별로 보면 성북구는 길음동과 정릉동 대단지 위주로 1.19% 떨어졌습니다. 서대문구는 남가좌동과 홍제동 주요 단지를 중심으로 1.1% 하락했습니다. 강북구는 미아동과 번동 주요 단지 위주로 매물 가격이 하락하며 1.08% 떨어졌습니다. 은평구는 녹번동과 수색동, 응암동 대단지 위주로 1.05% 떨어졌고 노원구는 중계동과 하계동을 중심으로 0.98% 하락했습니다. 강남 지역에서는 서초구가 우면동과 반포동, 서초동 주요 대단지를 중심으로 1.1% 하락했습니다.
동작구는 상도동과 사당동 대단지 위주로 1.05% 떨어졌습니다. 송파구는 잠실동과 장지동 주요 대단지 위주로 0.98% 하락했습니다. 금천구는 시흥동과 독산동 주요 단지 위주로 0.96% 떨어졌고 구로구는 개봉동과 구로동 중심으로 매물 및 거래 가격이 하락하며 0.94% 떨어졌습니다. 경기도는 0.96% 하락했습니다. 전세 월세 수요 전환 영향 등으로 가격 하락이 이어지고 있어 전주 대비 하락폭이 확대됐습니다. 고양 덕양구는 삼성 원흥 및 지축지구 위주로 1.84% 떨어졌습니다. 시흥시는 매물 적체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 은계지구와 목감지구 대단지를 중심으로 1.59% 하락했습니다. 광명시는 광명동과 하안동 위주로 하락거래가 발생하며 1.53% 떨어졌습니다. 김포시는 한강 신도시와 인근 지역 위주로 1.38% 하락했습니다. 인천은 입주 물량 여파와 전세 기피 현상으로 매물 적체 현상이 심화하며 1.05% 하락했습니다. 연수구는 연수동과 송도동, 옥련동 위주로 1.53% 하락했습니다. 중구는 운남동과 중산동 위주로 1.16% 떨어졌습니다. 남동구는 논현동과 서창동, 간석동 대단지 밀집지역 위주로 1.09% 하락했습니다. 서구는 검단 신도시 인근 금곡동과 원당동, 불로동, 왕길동과 루원시티 인근 가정동과 성남동 위주로 매물 가격이 하락하며 1.03% 떨어졌습니다. 지방전세 가격은 0.44% 하락했습니다. 이 중 5대 광역시는 0.63% 떨어졌습니다. 대구는 0.83% 하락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달서구는 월성동과 본리지구 입주 예정 물량 등의 영향으로 1.27% 떨어졌습니다. 수성구는 수성동 등 구축단지를 중심으로 1.01% 하락했고 북구는 연경동과 사수동 위주로 0.54% 떨어졌습니다. 울산은 0.63% 하락했습니다. 북구는 중산동과 신천동 위주로 0.93% 떨어졌습니다. 동구는 전하동과 화정동 위주로 0.75% 하락했습니다. 중구는 남해동과 유곡동 위주로 0.53% 떨어졌습니다. 세종시는 0.88% 하락했습니다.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이 지속되며 다정동과 새롬동 중을 중심으로 하락했습니다. 정부가 부동산 시장의 수요 유입을 위해 대출 규제도 완화하는 등 규제 완화 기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DSR 규제가 여전할 뿐 아니라 기준금리도 인상 기조를 이어가고 있어 당분간 시장의 수요가 유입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위클리 시황이었습니다.
이번 주 주요 청약 정보를 확인하는 청약 캘린더 시간입니다. 오늘 김현진 기자와 함께 이번 주 화제가 되는 청약단지 살펴보겠습니다. 김현진 기자 안녕하세요. 자, 이제 12월입니다. 올 한 해도 정말 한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이번 주에는 어떤 단지들이 주목을 받고 있을까요?
네, 이번 주는 서울 강남권역과 강북권역에서 대규모 재건축 단지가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예비 청약자분들이 기다리던 둔촌주공 아파트가 분양을 앞두고 있어 수요자들의 많은 관심이 쏠릴 것으로 보입니다. 단군 이래 최대 규모 재건축 단지로 많은 관심을 받았던 둔촌주공 아파트를 재건축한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6일 1순위 접수를 시작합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 3층에서 지상 35층, 85개 동 총 12,032가구 규모로 일반 분양 공급 물량도 4,786가구에 달합니다. 단지는 지하철 5호선 둔촌동역과 9호선 둔촌 오륜역, 중앙보훈병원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 강변북로와 올림픽대로 진입도 용이하며 하남 IC와 상일 IC, 서하남 IC 등이 가까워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중부고속도로 등 광역교통망 이용이 쉽습니다. 단지 인근의 위례초와 둔촌초가 들어설 예정으로 동북종과 동북고 및 신설학교 등이 추가로 예정되어 있어 향후 교육 환경이 더욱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건설 등 대형건설사 4곳이 컨소시엄을 구성해 참여하고 있는 만큼 단지 외관에도 차별화를 둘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외관에 커튼월룩을 도입하는 한편 남측향 위주로 단지 배치와 일반 아파트보다 높은 2.4m 천장고 등을 적용할 방침입니다. 좋은 입지 및 환경을 갖춘 만큼 가격과에 관심이 많으실 건데요. 최근 정부의 규제 완화를 통해 중도금 대출 허용 분양가를 기존 9억 원 이하에서 12억 원 이하로 확대된 만큼 전용면적 59제곱미터까지는 중도금 대출이 가능하지만 84제곱미터는 모든 타입의 분양가가 12억 원을 초과해 중도금 대출이 불가능합니다. 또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계약금 20%, 중도금 50%, 잔금 40% 일정으로 진행되어 다른 분양 단지보다 계약금 비율이 10%포인트가량 높다는 점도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둔촌주공의 청약 소식을 드디어 전해드리게 됐는데요. 서울에서 대규모로 그리고 입지도 워낙에 좋다 보니까 관심 많으실 것 같은데 이런 주의점들도 꼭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청약단지는 어디로 가볼까요?
네, GS건설이 서울 성북구 장위동 장위 4구역을 재개발하는 장위자이 레디안트가 7일 1순위 접수를 시작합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 3층에서 지상 최고 31층, 31개 동 총 2,840가구 규모입니다.
장위뉴타운은 사업 진행이 지지부진했지만 최근 공공재개발과 신속통합기획 등을 통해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인근 광운대 역세권 개발 사업 등을 포함해 총 2만 7천여 가구가 상주하는 신흥 주거타운으로 거듭날 전망입니다. 단지는 뛰어난 주거 여건을 자랑합니다. 서울 지하철 6호선 돌곶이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고 한천로와 북부간선도로 등을 통한 단지 진출입도 편리합니다. 가까운 동부간선도로와 내부순환로 등을 이용해 수도권 여러 곳으로 이동이 쉽습니다. 단지는 남향 위주로 배치될 전망입니다. 판상형이 많아 바람도 잘 통하도록 설계됐으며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인 클럽 자이안도 들어섭니다. 스포츠존에는 피트니스 클럽과 골프 연습장, GX룸, 라커룸, 사우나 등이 마련되고 에듀존에는 작은 도서관과 독서실, 키즈룸 등이 들어섭니다. 입주는 2025년 3월입니다.
네, 장위 뉴타운 역시 정말 관심이 많은 지역 중에 하나일 텐데요. 이 현명하게 전략을 잘 세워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단지도 살펴볼까요?
호반그룹 건설계열 호반산업이 경기도 파주시 운정 3지구 A2블록에 공급하는 호반서밋 이스트파크가 5일 1순위 접수를 시작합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 2층, 지상 14에서 25층, 14개 동 총 1110가구 규모입니다. 단지가 들어서는 파주시는 지난 9월 조정대상 지역에서 해제됐습니다. 이에 단지는 청약 조건과 대출, 금리 등에서 비규제 지역의 혜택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단지 주변으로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교통망으로는 경의중앙선 금릉역, 운정역과 서울 문산고속도로 금촌 IC를 통해 서울 중심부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교육 환경으로는 도보권에 학교 용지가 있으며 중심 학원가 접근도 용이합니다. 아울러 공릉천과 운정체육공원 등에서 운동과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고 인근에 다수의 근린공원이 조성될 예정으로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입주는 2025년 6월입니다.
네, 계속해서 다음 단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강원도로 가볼까요?
롯데건설이 강원 원주시 반곡동 일원에 공급하는 원주 롯데캐슬 시그니처가 6일 1순위 청약 접수를 시작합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 2층에서 지상 최대 15층, 16개 동 총 922가구 규모입니다. 단지는 원주 혁신도시 바로 앞에 위치해 각종 생활 편의시설을 편리하게 누릴 수 있습니다. 원주 혁신도시는 국민건강보험공단과 도로교통공단 등 여러 공공기관이 이전해 풍부한 인프라와 직주근접성을 두루 갖춘 곳입니다. 여기에 단지 주변으로 반곡지구 도시개발 사업도 계획되어 있어 주거 편의성이 크게 개선될 전망입니다. 또 반곡초중과 원주여고 등을 도보로 통학할 수 있으며 원주역 KTX 중앙선, 만종역 KTX 경강선을 이용해 수도권으로의 이동이 용이합니다. 남원주 IC를 통해서는 중앙고속도로, 영동고속도로를 손쉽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차별화된 콘셉트를 바탕으로 특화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단지 내에는 피트니스 센터와 실내 골프장 등 입주민 전용 운동시설과 어린이집, 키즈카페, 맘스테이션, 맘스카페 등 아이 보육 및 교육을 위한 시설도 마련됩니다. 입주는 2025년 12월입니다.
네, 자, 이렇게 지금까지 이번 주 청약 접수를 앞둔 아파트들 살펴봤는데요. 이번 주에 또 청약 당첨을 앞둔 아파트들도 알아볼까요?
네, 당첨자 발표를 앞둔 곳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DL건설이 경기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 일원에 공급하는 이편한 세상 죽전 프리미어 포레가 6일 당첨자 발표를 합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 3층에서 지상 최대 20층, 6개동 총 430가구 규모입니다. 죽전동에서 희소성 높은 새 아파트로 민간공원 조성 특례 사업을 통해 공급되는 만큼 우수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단지를 둘러싸게 될 근린공원은 약 8만 제곱미터로 축구 경기장의 약 11배 크기의 규모를 갖출 예정입니다. 수인분당선 죽전역이 단지 반경 2km 내에 위치해 있어 서울 강남 및 판교 등으로 이동이 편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인근에 들어설 예정인 용인역에는 GTX-A 노선이 지날 예정으로 전체 구간 개통 시 서울 삼성역을 약 20분 내에 도달할 수 있게 되어 서울 강남 접근성이 더욱 개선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모든 세대가 1조 및 채광에 최적화된 남향 위주로 배치됐으며 안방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등이 마련됩니다. 입주는 2024년 12월입니다.
네, 자, 그리고 DL건설이 대전에서도 당첨자 발표를 앞두고 있죠.
네, DL건설이 대전광역시 동구 삼성동 일원에 공급하는 이편한 세상 대전역 센텀 비스타가 6일 당첨자 발표를 합니다. 이 아파트는 지하 5층에서 지상 최고 39층, 4개 동 아파트 400가구, 오피스텔 25실로 구성됐습니다. 단지는 교통, 교육, 편의시설 등 우수한 주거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우선 대전 IC와 하남 IC를 통해 주요 고속도로 이용이 편리하고 대전 지하철 2호선과 광역 BRT 환승센터가 예정되어 있는 등 각종 교통 인프라 확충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교육 환경으로는 삼성초와 한밭중, 보문중고 등 다양한 초중고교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대전역 인근의 중심 상업지구도 가깝고 홈플러스와 코스트코, 카톨릭대학교 대전 성모병원, 충남대학교 병원 등도 인접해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실내 골프 연습장과 스크린 골프룸, 피트니스, GX룸, 어린이집, 작은 도서관, 돌봄교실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입주는 2026년 6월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김현진 기자와 함께 이번 주 화제가 되는 청약단지들 살펴봤습니다. 김현진 기자와는 여기서 먼저 인사드릴게요. 오늘 감사합니다. 네, 2022년을 한 달 남겨두고 분양시장이 굉장히 분주한 모습입니다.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정보들 잘 참고하셔서 따뜻한 기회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